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showdown이라는 컨텐츠에서 이제 The Galaxy 라는 거에서 이제 에너지 드링크, 혼자 떨어져 있다면 주위에 에너지 드링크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를 획득하면 잠시 동안 공격력과 이동 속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아이템이 생겼어요. 이 아이템을 가지고 일 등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죠. 와, 맵 보세요. 맵 엄청나게 화려해. 음, 이 맵에서 이제 일 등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코로다가 일 등하는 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솔로 showdown에 지금 상자가 나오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상자를 활용하면 모든 게 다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 상자가 엄청나게 중요해. 일단 체력도 올려주고 이제 위급한 상황일 때 피도 채워줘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로다가 이제 우리는 리코로 일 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 리코로 일 등하는 법 진짜 쉽습니다. 그냥 여러가지 어, brawler들이 있죠. 근데 보통 이제 근접이 많은데 얘는 사거리가 엄청나게 긴 편에 속해요. 그 다음 여기 나오는 이 콜라, 이 에너지 음료, 에너지 드링킹, 에너지 드링크 딱 마셔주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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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어디 도망가는 것이냐. 그렇지, 나이스. 바로 이렇게 한 마리 잡아주고, 그 다음에 뛰어가지고 저기 도망가는 저 친구도 잡아줍니다. <laughs> 그렇게 뛰어가면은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친구. 선배님들 보십시오. 저는 지금 완벽하리만큼 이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 제가 저 스파크 저 상자 보이죠? 저거 이제 네 개 먹은 상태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드링크를 먹어주면 촤, 아주 나쁘지 않은 이제 이동속도와 덩치를 얻게 됩니다. 다 비켜라. 너희는 나에게 이제 다 당할 차례야. 어딨어? 이제 요 친구, 아, 저 친구 저기 있었구만. 여기서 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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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궁극기 딱 켜주면 바로 일 등. 와우. 리코로 일 등하기 정말로 쉽죠? 나이스! 리코는 사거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이제 근접 영웅을 만났을 때 엄청난 화력을 보여줍니다. 나이스. 어, 매칭 잡혔다. 아니 이게 내가 계속 이겨서 그런지 매칭이 잘 안 되더라고. 아, 매칭 진짜 오래 걸린다, 그죠? 자, 여기 있는 바로 상자, 상자, 박스, 박스, 박스에서 바로 파밍해줍니다. 와우. 자, 위에도 하나 있죠? 다른 사람들 다 싸우라 그래? 나는 이거 상자 먹고 이길 거야. 이 상자를 먹고 이기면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끼리 싸우면서 이제 치고받고 싸우면서 막 싸워 죽는데 저는 이제 싸우지 않고 일 등을 하는 거죠. 예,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여친구 이제 또 파밍했다고 또 이제 또 저랑 싸우려고 하죠. 이제 저는 여기에서 쫓아가주면서 때려주면 됩니다. 음. 아, 궁극기 딱 켜져가지고, 아, 셸리 이 친구야, 그러지 마라. 오, 저 친구 지금 에너지 드링크 먹고 왔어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딜량이 진짜 장난이 없어요. 자, 저 여기서 피 좀 채워주고 피 채워주고 가면 됩니다. 어우, 어우, 뭐야 이 친구.
아, 안되지 안되지. 일단 딱 잡아주고 여기 있는 거 상자 하나 딱 먹어준 다음에 뒤로 쭉 빼줍시다. 지, 지금 에너지 드링크 마신 셸리가 지금 저기에서 저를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어 잠깐만, 에너지 드링크 끝났다. 오케이, 그렇지. 에너지 드링크 끝났기 때문에 바로 싸움 걸어서 이겨줍니다. 아주 나이스하죠. 자, 저는 지금 궁극기도 있는 상황이고 저 친구 지금 총알 낭비하고 있어요. 안 돼요. 총알을 낭비하면 나한테, 나한테 혼나야지. 총알 낭비해서 나한테 혼나야지. 총알을 낭비했으면 나한테 혼나야지. 그렇지. 궁극기로 피 반통 까줍니다. 아주 완벽하게 지금 쫓아가주면 됩니다. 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 어, 안 되는데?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안 되는데? 뒤로 빠져주죠. 에너지 드링크 먹고 올 거 뻔하니까 일단 뒤로 좀 빠져줍시다. 어, 저기 에너지 드링크 있는데. 와, 잠깐만, 너무 아파. 에너지 드링크 마셔주고 여기서 뒤로 빠져, 빠져줍시다. 자, 여기서 딱 때려주면은 그냥 바로 일 등 택배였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괜찮은 작전이지 않았습니까? 상대방이 지금 에너지 드링크 마셨다고 나한테 계속 붙어가지고 나를 잡으려고 하던데 그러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음. 저도 그래서 바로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준 다음에 저 친구를 잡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총알을 빵빵빵빵 해줘가지고 딱 잡았네요. 아주 그냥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확실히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은 이게 먼저 총을 쏜다고 이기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플레이 중인 이 캐릭터가 되게 장거리 brawler기 때문에 엄청 멀리서 쏴도 데미지가 잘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근처에서 싸워줄 필요 없고 굳이 상대방을 먼저 잡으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어? 지금 저기 상자가 세 개 매칭돼 있, 붙어 있잖아요. 상자가 세 개 붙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저기 상자 세 개 쪽으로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세 개를 다 한 번에 먹어치우면은 엄청난 피, 엄청난 체력, 그것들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에. 아, 상자 아주 달다 달아. 와, 상자를 벌써 이렇게 세 개나 얻어내는 택배였습니다. 상자 이렇게 세 개 얻어주고 저기에 내가 아까 쏘던 거, 음, 내가 쏘던 상자 박스를 바로 먹어줘요. 그 다음에 내가 맨 처음에 봤던 상자, 어, 저기 밑에 상자가 하나 있죠? 어, 그렇지. 저 상자 먹으러 가줄게요. 어, 나이스. 야, 상자 벌써 다섯 개나 먹었어. 상자 다섯 개 먹었으니까 여기 있는 것까지 먹어줘서 여섯 개. 에너지 드링크도 에너지 드링크인데 일단은 이게 제일 중요해. 상자를 많이 먹어서 피를 늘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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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상상상. 상자도 좋지만 지금 이렇게 까불어주는 친구 바로 참교육 들어갑니다. 상자를 아홉 개나 먹었어요. 그 다음에 저기 바로 앞에 에너지 드링크. 나이스! 와, 저 친구 피가 구천칠백이지만 저한테는 안됩니다. 그렇지! 아주 그냥 까리봉삼. 나이스! 일 위 달성. 와, 여러분 델리가 진짜 좋아요. 델리 하세요 여러분들. 세상에는 정말 세고 정말 강하고 정말 게임을 잘하는 brawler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택배를 먹, 아니 택배란다. 상자를 먹어줘야 돼요. 아, 택배인데 닉네임이야. 어, 택배야 정신 차려야지. 어, 오케이. 이렇게 상자 상자 벌써 세 개나 챙겼죠. 어, 상자 먹어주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서, 자, 여기 이 친구 숨어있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제가 에너지 드링크를 먹었기 때문에 엄청난 딜이 세요. 아, 그 다음 여기 숨어있는 친구도 에너지 드링크 빨로다가 잡아줬습니다. 아, 이거 에너지 드링크가 진짜 세긴 하네. 상자 먹어주는 것도 확실히 좋은데, 어, 어, 뭐야 저 친구? 어, 궁극기로다가 바로 잡아! 아, 저거 상자 뺏겼다. 아, 안타깝구만. 이럴 때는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죠? 에너지 드링크 어디 있니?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어, 잠깐만. 지금 저 친구를 유인해가지고, 오케이, 한 바퀴 도는 척하면서 이쪽으로 빠져줍시다. 어, 잠깐만. 아, 궁극기! 그렇지! 아, 이게 뺑글뺑글 돌아주는 척하면서 바로 한 대 맞춰주고 총알 한 발 발사해서 맞춰주고 궁극기 게이지 다 채운 다음에 궁으로 연타 해주면은 이기죠. 이렇게 일 등 하는 겁니다. 와, 나 진짜 잘하잖아. 오, 랭크 십. 이거 오늘 시작한 애거든요. 리코라는 brawler를 오늘 처음 해봤어요. 어, 나쁘지 않은데, 오, 확실히 택배 게임이 일가견이 있어. 여러분, 오늘 리코 플레이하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바이.